브레시아 지방에서 나온 맥주인데 이게 북부거든요. 근데 최초의 맥주라니요. 오스트리아, 스위스랑 가까운 동네라 그런가? 저는 기초적으로 <laughs> 이탈리아 맥주를 되게 좋아해요. 옛날에는 옛날 옛날에는 참 잘 마셨는데 요즘은 조금 줄었어요. 왜냐면 한국에 맛있는 이탈리아 맥주가 없거든요. 하, 근데 피자를 오늘 마지막 밤인데 피자를 제가 들어가서 테이크아웃을 할 거예요. 식당을 안 가고. 좀 아쉽긴 하지만 내일이 있으니까 마지막 점심은 뭐 식당 가서 근사해 먹으면 되니까 여기서 포장을 할 거예요. 보통 이런 데가 맛있어요. 아, 냄새 엄청 좋다.
Saltiamo il turno di oggi, verremo domani perché alle ventuno e trenta mi spiace, però c'ho questo.
여기도 옆에 펍이 엄청 잘 돼 있길래 뭔가 했더니 컵이 플라스틱 컵이에요. 아, 에피르 홉이라고 이런 맥주 그냥 막 팔고 그냥 사서 마시는 곳. 아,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피자집이 있고 좋죠? 여기는 오사포리, 그러니까 cinque sapori라고 어, 느낌이 아주 좋았어요. 장사 엄청 잘 돼서 사람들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와, 배달도 엄청 잘 되고 제 앞에 바도 정말 잘 됩니다. 아, 피자 시킨 곳이고 바로 옆에 저기 하얀 건물, 중앙에 있는 하얀 건물이 호텔이고 저기 바로 옆에 반짝이는 데가 식당, 피자집 있는데 거기도 사실 먹어보고 싶긴 한데 비싸지도 않고 분위기는 되게 좋거든요. 스마트 주차하는 거 보세요. 아, 저래 스마트가 좋다니까. 와, 좋다. 그렇지.
Andrete quelle che quando sali le scale, le cassette bianche c'è il numero tre quattro, non di... Ce l'hai per due? Grazie. Siamo pieni del
음.
Dello zoo.
자, 이십 분 기다리라고 했는데 진짜 이십 분 기다렸어요. 자, 바이바이. Ciao. 자, 배달 완료입니다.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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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음, 뭐, 아, <laughs> 아, 깜빡했다. 잘라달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자, 그리고 이거는 crostì, 아니다, crostino가 아니지. 이게 crostino 피자랑 이게 버섯 피자입니다. 그리고 자, 저기 그렇게 Italian croquette, crochetta랑 supplì. 음, 음, 아우, 소리부터 달라. 아우, 소리부터 좋아. 음. 자, 안젤로 포레티 quattro non filtrato랑 피자랑. 우와. Potato. 음. 빠빵. 우와. 아, 이게 라치오 지방의 포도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라도 마시면서 좀 위로를. 아, 한국에 돌아간다니까 너무 아쉽네. 금요일 밤이라서 분위기 너무 좋고요. 아, 사람들도 엄청 친절했어. 애들도 내일 학교 안 간다고 엄청 노는 것 같아. 총놀이 하면서. 포도주를 샀는데 두 병을 샀는데 되게 싸요. 아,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옆에 있는 페루 식당은 장사가 하나도 안 되는데 여기는 진짜 와, 맨날 바빠. 우리 애기랑 이렇게 바에 왔는데 막 사람들이 엄청 예뻐해주고 그냥 애기랑 와도 이렇게 크게 어색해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애 엄마 좀 잠깐 쉬게 하느라고 둘이 왔습니다.